여보!
어? 어.
언제 오셨어요?
어, 방금.
묘가 일어나.
나 일할 게 있는데 이 층으로 커피 올려다 다오.
네.
그래, 마음대로. 어디 마음대로 놀아나 보라고. 너 이 층에서 왜 이렇게 오래 있었니?
저 아저씨가 나비 좀 찾아달래서요.
그 브라우스 앞잔치는 왜 뜯어졌니?
<laughs> 높은 데 있는 나비 상자를 꺼내다가 못에 걸렸어요.
너 이리 좀 나와봐.
여기 곤충학자 강 박사가 긴 채집 기간을 끝내고 아내 선희와 아이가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며, 여러분 오늘은 한국 영화의 역작, 개인적으로 진짜 하녀와 맞먹는 영화라고 생각하는 수작입니다. 거기에 여기 하녀도 <laughs> 정말 아름다우시거든요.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화 시작합니다.
보름 말이지?
십칠 일째예요.
그렇게 됐나? 당신에게 미안해. 이번 채집은 아주 성공적이었어.
그냥 두시고 어서 들어가서 목욕이나 하세요.
그럴까? 자, 경아야 들어가자.
네.
인사동 오박사한테 전화 좀 해줘.
왜요?
이번에 희귀종 한 마리를 발견했어. 오늘 밤 오시라고 그래줘요.
오늘 밤이요?
어. 그리고 우리 생물학 멤버들한테도.
잠시 후 강 박사의 생물학 멤버들이 전부 모이고,
사양제비나비의 일종 아닌가?
이거 신분합이죠. 북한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데 남한에서는 좀 드물죠.
이번에 어, 수확이 크군.
지리산 계곡에서 발견했습니다.
한켠에서 같이 이 장면을 보고 있는 강 박사의 아내 선희, 뭔가를 보고 깜짝 놀라는데,
저건 뭐야? 목각 인형 아니야?
이상한데 왜 저런 게 껴있지?
그러면 그냥 둬봐. 그 일종의 희귀종인데 이게 뭔가 비수를 지니고 있는 마녀 같구만.
아니, 이거 오 박사님은 언제부터 샤머니즘에 관해서 연구를 그렇게 하셨습니까?
현대 정신의학에 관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어느 책에서 마녀에 관한 글을 읽은 기억이 있어서 말이야.
오 박사님은 그럼 만의 존재를 믿습니까?
믿고 안 믿고보다 일종의 마음의 병에 의해 나타나는 것만은 틀림없어.
아니, 이거 어떻게 화제가 생물학에서 의학으로 비약됐군요.
<laughs>
잠시 후 학회가 끝나고 모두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까 그 그림 말이에요. 왜 그런 그림이 들어있었죠?
응. 나도 잘 모르겠어. 디피점에서 잘못됐겠지.
그 그림 왠지 기분 나빠요. 뭔가 불길한 예감을 주는 것 같아요.
별 생각 다 하는군. 신경과민이야.
네 남편 또 내려가셨니?
음,
바람난 거 아니니?
기집애는?
아무리 곤충 채집에 미친 양반이라고 치더라도 너처럼 아름다운 아내를 두고 올라온 지 사흘 만에 또 지방으로 내려갔다면.
우리 그인 그럴 뿐 아니야.
예, 그런 게 아니다 너. 남자란 풀어놔두면 고삐 풀린 망아지 같은 거야. 콩밭에도 뛰어들고 무밭에도 뛰어들고.
듣기 싫어.
부부관계란 항상 팽팽한 긴장 속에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은 내 경험에 의한 지론이야.
남자들이 돌아다녀봐. 싱싱하고 젊은 여자들이.
나간다며?
어, 급한 거 아니야. 천천히 나가지 뭐.
나 집이 비어서 빨리 가봐야 돼.
왜? 파출 발문 있잖아.
그만뒀어. 사정이 있다고.
아휴, 요새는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니까.
어?
어. <laughs> 경아야, 공부 잘했니?
네.
며칠 뒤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는데 웬 젊은 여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누구예요?
어, 미옥이란 아가씨야. 이번에 내려갔더니 부모님을 여의고 혼자서 방황하고 있길래 내가 데리고 왔지. 동네 사람들 얘기로는 일도 잘한다고 해서 아, 요즘 가정부 구하기도 힘든데 잘 됐다 싶어 내가 데리고 왔어.
어머, 그래요? 어, 잘 됐네요.
남편은 미옥을 가정부로 데리고 온 것.
잘 왔어. 어서 들어가. 여기가 이제부터 미옥이 방이야. 난 저녁 질 테니 옷 갈아입고 짐 정돈해.
네.
어때? 쓸만하겠어?
어, 지금 가정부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쓸만하고 아니고가 있어요?
그 인물도 그만하면 괜찮고 잘 데리고 있어봐요.
어머, 내 정신 좀 봐. 왜 옷 안 갈아입고 그러고 있어?
옷 없어요.
어머, 내 정신 좀 봐. 내가 입도 놓친다는 게. 아니야, 목욕부터 해야지. 이리 나와. 이거 놓고.
어, 안 돼!
왜 그래? 누가 뺐는데? 어서 놓고 나와. 우선 깨끗하게 씻어야지.
가정부로 온 여자 미옥. 미옥은 뭔가를 엄청나게 애지중지하게 관리했는데
이걸 돌리면 샤워가 나와. 알았지? 네. 내가 어서 벗고 탕에 들어가. 이어들이 주고.
젊고 아름다운 여자의 몸을 본 선희는
미옥이 참 예쁜 몸이군. 나이가 몇이지?
<laughs> 열아홉이에요.
열아홉. 이제 앞으로 매일 이렇게 목욕해.
어, 미안.
어머, 저희가 노크도 없이.
아, 문을 잠궈놓고 해야지.
경아야, 아빠 저녁 잡수시라고 그래.
아니, 이게 누구야?
어때요? 미인이죠?
놀랬는걸? 아, 이렇게 달라지다니.
야, 영화배우 같다.
알고 봤더니 굉장히 미인인걸. 우리 집 마음에 들어?
네, 참 좋아요.
여기만 좋다면 시집 갈 때까지 우리 집에 있지 뭐.
그때 선희는 순간적으로 머릿속에 불안감이 스치는데
예. 여자 스물여덟이면 한갑이란다. 아휴, 우린 벌써 삼십 고개가 넘지 않았니? 싱싱하고 미끈한 아가씨가 얼마든지 있는데, 예.
미옥이 말이에요. 어디서 데리고 왔어요?
내가 말 안 했던가? 내 꼴에서 들어왔다.
냉골이 어디예요?
무주구 촌도로 들어가는 조그만 마을이야.
그럼 농사꾼의 딸이군요.
아니, 무당의 딸이었어. 그런데 이번에 갑자기 무당집에 이상하게도 불이 났대요. 무당은 불 속에서 타 죽고 제 혼자만 간신히 불 속에서 뛰어나와 살았다는 거야. 그런데 뭐 마을에서 누가 돌볼 사람이 있어야지. 불탄 주위에서 방황하는 걸 보고 내가 데리고 왔지.
며칠 뒤 집안에선 소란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경아야, 언니 걸 갖고 왜 그래?
이 속에 내 인형이 있단 말이야. 인형 아니란 말이야. 거짓말 마. 거짓말 아니야.
뭔데 그러니? 어디 보자.
아줌마, 이건 안 돼요.
왜? 보면 안 될 물건이라도 있니?
물건이 아니에요.
괜찮아. 어디 봐.
아무나 보면 안 돼요.
아니, 이거, 이거 어디서 났지?
내 거예요.
그건 네 거야. 절대 뺏지 않을 테니 자세히 얘기해봐.
우리 엄마가 나한테 준 거예요.
어머니가 신주로 모시고 있던 거야?
그리고 미옥이는 이 정체불명의 목각 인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데,
저것이 바로 너를 지켜주는 용두산 용신할미의 신주다. 내가 만약 죽고 없더라도 너는 저것만 갖고 있으면 살아갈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너는 죽는다.
불 속에서 이거 하나만 갖고 나왔단 말이지? 그건 미옥일 거야. 잘 간수해도.
선희는 그렇게 말하고 나왔지만 불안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각 인형은 분명히 남편의 사진에 찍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게 왜, 어떻게 촬영을?
굉장히 부잣집이야. 크고 참 좋지? 너랑 나랑 이제 여기서 사는 거야. <laughs> 죽을 때까지.
당신 밤새 마실 거예요?
학교에 낼 보고서 때문에 <clears throat> 그동안 너무 미뤄왔어.
밤참 어떻게 하시겠어요?
생각나면 내 찾아 먹을 테니까 당신 푹 자라고.
그날 밤 혼자 잠을 잘 수밖에 없는 아내 선희, 이상한 꿈을 꾸게 되는데 그 꿈은 악몽이었습니다. 목각 인형으로 촉발된 아내의 불안감과 초조함, 그리고 의심들을 복합적으로 보여주는 강한 악몽들. 불안감에 남편의 작업실로 갔는데 남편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의심이 점점 더 커지는 선희, 미옥의 방으로 갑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당신 웬일이야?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바람 좀 쐬려고 정원을 거닐고 있었지.
난 무슨 소리가 나길래 나와본 거예요.
내가 밤샘을 하고 있는데 도둑이 들을 일이 없을 테니까 염려 말고 가서 자요.
며칠 뒤 남편이 출근하는데 이 층에서 미옥이 그 장면을 계속 지켜보고 있자
뭘 보고 있니? 청소 계속하지 않고.
네, 할 거예요.
한편 선희는 그날 이후 미옥이 들어오고 목각 인형을 본 이후 계속해서 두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머리가 아프고 약간 어지러워 그러는데.
아, 그럼 신경안정제를 잡수세요.
어지러운데 괜찮을까요?
필요 이상의 신경을 쓰면 가끔 그런 증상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데 집엔 남편의 차가 와 있었습니다.
몰라요. 왜 이래요? 아이, 나요.
이제는 환영과 환각 증상까지 보이는 선희.
웬일이에요 당신? 이렇게 일찍 들어오시고.
학교의 운동 시작 관계로 오후 강의가 휴강됐어.
그 옷이 그게 뭐니? 앞가슴이 다 보이고.
나도 그려. 당신 입던 옷 주고 뭘 그래?
남편이 이상하게 미옥을 편을 드는 듯한 느낌을 받는 아내 선희, 의심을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미옥의 방을 몰래 뒤지는데 그곳에서 나온 물건 하나가.
얘 미옥아!
네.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이게 왜 네 방에 있냔 말이야.
어, 그, 그건...
이거 아저씨 건데 이게 왜 네 방에 있냔 말이야.
뭔데 이렇게 시끄럽소?
이게 미옥이 방에 있었어요. 무슨 이유죠?
무슨 이유라니?
왜 이게 얘 방에서 나왔냔 말이에요.
어, 이거 고장났길래 내가 쓰레기통에 버린 거야?
네가 쓰레기 청소 주웠니?
네.
내다 버려요.
올라가 청소해.
네.
대답은 듣긴 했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의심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그 자리에서 라이터를 켜보는데 너무나도 잘 켜지는 라이터. 아내는 남편에 대한 의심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며칠 뒤 친구를 불러서
그래, 할 얘기란 뭐니?
남편이 의심스러워.
뭐야?
문제는 남편이 미옥이라는 가정부를 데리고 온 후부터 생긴 거야.
네 남편이 설마 그런 짓을 하겠니? 설사 바람을 피우고 싶으면은 밖에 나가서 얼마든지 피울 수 있는데.
요새 남편이 내 옆에 오질 않아. 논문 작성 핑계를 대고 매일 밤 이 층에서 주무셔.
사람이 누굴 한번 의심하기 시작하면은 편집광적인 증세가 나타난다는 거야. 모든 가능성을 그쪽으로 합리화시키자는 거야. 자기 합리화를 시키고 그것이 정도를 넘으면은 피해의식이 지나쳐서 상대방을 공격하게 된다는 거야. 정신분석을 한번 받아보지 그러니?
미쳤니 너?
그럼 내 일간 또 한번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저애야?
응.
내가 보기엔 그렇게 미인도 아닌데.
벗겨보면 놀랄 만한 몸매야.
<laughs> 그건 네 쪽이 빈약해서 상대적으로 보이는 거야.
아니, 빈약하다는 <laughs> 이야기를 어떻게 그렇게 대, 대놓고 하시지?
그럴까?
자, 나오지 마.
그래. 그럼 잘 가.
응.
선희는 안정을 찾기 위해 안대까지 끼고 잠에 들려고 노력하지만 잠이 오지 않았고 누군가 움직이는 소리에 거실로 가보는데 그곳에서 꿈인지 현실인지 남편이 미옥의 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고 도저히 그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열쇠고리를 통해서 미옥의 방 안을 들여다보자
정신이 들어?
잠시 후 다행히 아내가 깨어나는데 그 일은 너무나도 생생했습니다.
나 알아보겠어? 정신이 들어?
치워요. 더러운 손.
당신 왜 이래?
왜 이러다녀? 짐승만도 못한 당신 왜 미옥이 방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무슨 짓을 했냐고요?
뭐라고?
내가 못 본 줄 알아요? 열쇠 구멍으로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요.
당신 혹시 악몽을 꾼 게 아니오?
뭐라고요?
나는 이 층에 있었어. 아래층에서 뭔가 쿵하고 넘어지는 소리가 들리게 뛰어내려갔더니 당신이 미옥이 방 앞에 쓰러져 있었어.
하지만 남편의 말을 믿지 않는 아내.
세상에 어쩜, 어쩌면 당신이 이럴 수가 있어요.
여보, 당신 뭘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요새 신경이 극도로 악화된 모양이군. 내일이라도 정신감정을 받아보는 게 어때?
되기 싫어요!
아프다 이런 거 절대 먹지 말아요! 당신도 집에만 있지 말고 바람도 쐴 겸 외출이나 하지 그래.
다음날 남편의 출근을 배웅하는 그 직후
아니 너!
아줌마 죄송해요. 다치지 않으셨어요?
무슨 짓이야 너! 너 나 좀 봐. 어젯밤 내가 헛것을 봤을까? 아니야. 분명 두 사람이 같은 방에 있었어. 어젯밤 내가 쓰러졌을 때 너 어디 있었니?
잠자고 있었어요. 한참 잠을 자는데 쾅 하는 소리가 났어요. 이상해서 일어나니까 아저씨가 이 층에서 막 뛰어오는 소리가 나고 여보 여보 하고 아줌마를 막 불렀어요.
그래, 알아서 가서 일해.
네.
이래도 선희는 미옥의 말을 전혀 믿지 못합니다.
영도 할매의 혼신을 받아서 뛰어난 영특성을 지녔다는 거야.
그날 밤 여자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남편에게
저 애 내보냅시다.
일하는 게 시원찮은가? 가정부 구하기도 힘들다는데 웬만하면 그냥 두지 그래.
왠지 무서워서 그래요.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요. 미옥이 문제는 당신 알아서 하구려.
아니에요. 그만두겠어요. 커피 끓여올게요.
자신의 착각일 거라고 신경 과민 때문이라고 믿고 남편의 커피를 타주기 위해 주방으로 왔는데 그때 역시 갑자기 누군가가 가스를 틀어놨습니다. 집안에서 주방을 들락거리는 사람은 단 한 명.
문 열어! 문 열어! 어서 문 열어! 넌 누굴 죽이려고 그랬어?
네?
누굴 죽이려고 그랬어?
뭘 죽여요?
네가 일부러 그랬지? 날 죽이려고 일부러 가스를 틀어놓지 않았어?
껐어요.
껐다니. 끈 게 가스가 새 나왔어? 이리 와봐.
아, 이쪽으로 해야 꺼지는 거지? <laughs> 가스가 사람을 죽여요?
뭐야?
자신은 시골에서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는 미옥이.
저 천치 같은 게 천치를 위장하고 날 죽이려고 들다니.
여보, 여보 문 열어.
글쎄 미옥이가 날 죽이려고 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베란다에서 화분을 떨어뜨려 날 죽이려고 했고 방금도 가스레인지 틀어놓고 교매히 날 죽이려고 했어요. 난 무서워서 못 살겠어요. 여보,
이야기를 모두 들은 남편은 더 이상 아내를 방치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정신과 김 박사님 댁이죠? 구십이에 팔구팔이 아닙니까? 아, 미안합니다.
여보, 당신 어디다 전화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당신 얼마 동안 입원해야 좋겠어.
여보, 난 아무렇지도 않아요. 내가 왜 입원을 해야 돼요?
극심한 피해망상인 것 같아.
제가 잘못했어요. 공연히 그런 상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가기 싫어요. 전 아무 정신 이상이 없어요, 여보.
일간 김 박사님을 집으로 한번 모실 테니까 당신 정신분석 한번 받아봅시다.
난 아무 정신 이상이 없다고요.
아무 이상이 없는 사람이 사람을 의심해!
여보. <laughs> 그녀는 매일 밤 남편하고 잠자리를 같이 하고 있어. 그리고 날 죽이려고 해.
그건 어디까지나 너의 상상일 뿐이야.
지금 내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모두가 그 목각 인형의 악령이 작용하는 거야. 그건 현대 과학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는 거야. 네가 나와 함께 우리 집에 가서 얼마 동안 기거해주면 안 되겠니?
그런데 선희의 모든 이야기를 들은 친구는 오히려
내가 너를 도와줄 일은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다.
그게 뭐지?
너를 정신감정 받아보게 하는 거. 넌 지금 정상이 아닌 것 같아. 나와 함께 지금 당장 가보는 게 좋겠어.
난 정상이야! 결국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는다. 모든 것은 사실이다. 무서운 악령이 지금 우리 집을 덮치고 있다. 우리 집의 행복을 위해서 이제는 내가 공격할 거야.
삼 층 옥탑 창문 앞에서 흔들리는 의자를 갖다 놓고서는
저기 좀 봐. 저렇게 더러워서 되겠니? 방도 좀 정리하고 유리창도 깨끗이 닦고.
알았어요.
우리 집에 덮친 악령을 쫓아내는 거야.
아무것도 모른 채 시키는 대로 창문을 닦던 미옥이는 이렇게 삼 층 옥탑에서 그대로 떨어져 사망하고 맙니다.
우선 경찰에 알려야지. 응?
항상 유리창을 닦으면 온몸을 유리창에 기대고 닦아서 여러 번 주의를 줬는데도 말을 듣질 않아요.
요사이는 아파트 계단에서 실족 추락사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실례했습니다.
아, 네.
그렇게 사고사로 사건이 마무리되는데 바로 그때 그 목각 인형이, 분명히 버려둔 목각 인형이 또 그 자리에 와 있는 걸 발견하는 선희.
져서는 안 돼. 끝까지 싸우는 거야. 내가 지금 우리 집은 파멸이야.
그녀는 마치 목각 인형이 미옥이라도 되는 듯이 완전히 꽁꽁 묶어서 다시는 나올 수 없게 호숫가로 던져버리는데,
다시는 오지 마라, 악령아. 네가 아무리 우리 집에 들어오려고 해도 난 받아들이지 않아.
하지만 그녀의 악몽은 끝나지 않습니다. 또다시 악몽을 꾸다가 깨어난 선희 앞에 나타나는 현실은
어!
다행히 잠시 후 집에 온 남편이 아내를 발견하고
저 악령이 또 왔어요.
당신한텐 그 편집광적인 사고방식이 큰 병폐야. 도대체 악령이 붙어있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나쁜 거야. 현대사회엔 악령이 존재할 수도 없지만 설사 있다고 쳐도 저까지 목각 인형 따윈 붙어있을 리가 없어요. 당신 말대로 저 목각 인형이 악령이 붙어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멀리 내다버린다고 그 망상이 당신 머리에서 사라지겠어? 그렇다면 차라리 제일 가까운 곁에다 두고 대처해 싸워보라고.
남편은 도저히 아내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충격요법, 강력한 방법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과연 여기 악령이나 두고 보라고. 그래서 당신의 편집광적인 증세를 고쳐보란 말이야. 이제부터 이건 이 안방에 놓을 테니까 절대로 옮기지 말아요. 만약 다시 내다버린다면 나한테 혼날 줄 알아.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결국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내는 이제서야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것 같던 어느 날,
경한 여름방학이니까 할머니 집에 있게 하고 난 한 나흘 예정으로 나비 채집하고 돌아오겠어요.
운전 조심하세요.
알았어요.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집엔 이제 오로지 선이만 있던 그날 밤, 갑자기 열려버린 미옥의 방의 창문에서 분명히 목각 인형이었습니다. 그 목각 인형은 안방에 있었습니다. 안방에 그대로 있는 목각 인형. 그런데 목각 인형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마치 미옥이처럼. 그 목각 인형은 미옥이 같은 게 아니라 이제 완전히 미옥이가 됩니다. 선희는 더 이상 도망다닐 수만은 없었습니다. 싸워야 했습니다. 가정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와, 이 악마야! 나오란 말이야!
지금까지 야 진짜 이 모든 것이 선희의 신경 과민이었을까요? 이 압도적인 몰입감은 진짜 뭐죠? 아니 이게 팔십일 년도에 개봉한 영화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공포 장면에서 약간의 씨지적으로 어설픈 면이 있었지만 그 외의 스토리, 특히 김영애 누님의 이 연기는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여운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녀의 연기가 사라지지 않아서 오늘 밤이 무서운 영화 중독이었습니다.
여보! 여보! 어?